음. 반갑습니다.
韩国人啊，我操！
네, 반갑습니다.
西巴是什么意思？
아, 두가자.
미술을 가진 마우가님이라. 악마와 한편이 된 기분이 어때?
你好，你好，
아, 니아오, 니아오. 셰셰.
我靠，你会说中文？
아, 리틀 리틀. 니하오.
사, 삼,
두 개자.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스나 있어요. 애들 스나 있음 조심. 저 거점에 들어왔어요, 저는. 원숭이 있음.
거점이 활성화되었.
우리 거점 먹고 있나요? 내가 먹을게, 거점. 힐해줘, 힐해줘, 힐러들. 딜러 힐해줘요. 내가 먹을게. 힐러들 그냥 딜러 해줘. 어, 여기 이쪽에 잠깐. 원숭이 들어옴. 조심. 아, 애들, 애들 쏜다. 조심.
치료 고마워. 힘 좀 써볼까?
어, 리퍼님 그냥 구슬 달아줘, 저거. 젠야타가. 오케이. 어, 이제 원숭이 들어, 원숭이 점프 준비하고 있음. 원숭이 점프 준비하고 있거든요. 조심해요, 힐러. 젠야타 조심하세요. 원숭이 들어올 거임. 힐러도 조심하세요. 원숭이 들어올 수도 있음. 어, 이쪽 반대쪽으로 들어왔다. 오케이, 원숭이 컷. 한조 힐 좀요, 한조. 한조 힐었음. 오케이, 한조 힐 좀. 오케이, 나이스. 한조 힐 주세요. 한조. 피었어. 어, 라인, 라인 들어와요, 이제. 조심. 리퍼님 라인, 라인 한번 따주세요. 오케이, 나, 내가 맞았어. 오케이, 내가 맞았어. 나이스. 어, 젠야타님 조심. 아.
쟤네 궁 한 번씩 썼거든요? 이제 들어올 거임 또. 궁 채우려고. 오케이. 우리 no no, 지금 우리 no no. 오케이, nice nice. 입구만 지키자 일단은. 안 보면 될 듯? 이거 리퍼, 오케이. Nice nice.
점수 일 대 영.
오케이. Good. Nice.
Nice.
네, nice.
你略懂点中文字。
사, 삼, 이,
오케이, 들어가자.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쪽 입구 라인 있어요, 바로 앞에. 조심. 오케이, 라인 컷. 어, 어 잠깐, 젠야타 조심, 젠야타 조심. Nice nice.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애들 이 층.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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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젠야타. 리퍼님 쪽에. 저 어디 갔냐? 오케이. 젠야타 여기 아래 다 있음. 힐러. 힐러 두 마리 다 있어요. 리퍼님 쪽에 힐러 젠야타. Nice. 리퍼님 들어와요 지금. 어, 잠깐만. 오케이, nice 컷. 우리 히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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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야 돼. 잠깐만. 위험한 위험 나가 나가야 돼. 위험 위험. 다 죽어 여기 여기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오고 있어요. 라인이랑 애들 한번 모아서 온다. 솔저 왼쪽, 라인 오른쪽에 와요. 라인은. 어, 위험 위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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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한조님 쪽. 내가 한번 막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나 heal 켰어요, 지금. 어, 조심. 이거 뒤로 빼, 뒤로 빼야 될 듯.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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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 들어와요, 들어와요. 다들 들어오세요. 아, 아, 저 여기 죽여줘. 여기 도움, 도움, help. 다 죽- 죽였나? Nice.
Good, good.
Nice.
Nice.
아.
최고의 플레이.